2026 현대 그랜저 XG SUV는 기존 그랜저의 이름이 가진 고급스러움을 SUV 플랫폼으로 완전히 재해석한 모델로 출시 소식이 공개된 이후부터 이미 국내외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새로운 그랜저 XG SUV의 디자인, 실내 구성, 주행 성능, 기술적 특징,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디테일하게 리뷰하며 실제 구매자 관점에서 어떤 매력을 갖추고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그랜저 XG SUV는 한눈에 봐도 기존의 현대 SUV 라인업과는 뚜렷하게 차별화된 고급스러운 비율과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parametric shield 디자인을 기반으로 미래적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낮과 밤 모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릴은 SUV에 맞게 더 넓고 강인한 형태로 설계됐으며 LED 라이트 바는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는 형태로 통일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이어지는 roofline 덕분에 대형 SUV임에도 쿠페 스타일의 우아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20인치 또는 21인치 휠 옵션이 제공되며 휠 디자인 또한 럭셔리 SUV급으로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후면부는 하이테크 LED 라인을 적용하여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굵고 안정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고급 SUV다운 차체의 볼륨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실내 공간은 2026 그랜저 XG SUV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현대차가 고급 브랜드와 정면으로 경쟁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느껴질 정도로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2026년형 신형 UI가 적용된 27인치 울트라 와이드 통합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하여 더욱 세련되고 직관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또한 AR HUD가 적용되어 주행 중 시각적 부담을 줄여주고 실내 분위기 조명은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색감이 조절되는 smart ambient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좌석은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며 1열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2열은 대형 SUV다운 넓은 legroom을 갖추고 있으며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이 있어 패밀리 SUV로도 최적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또한 뒷좌석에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엔터테인먼트 편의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실내 정숙성도 크게 향상되어 풍절음과 노면 진동을 최소화하는 신세대 소음 저감 구조가 채택됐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여러가지 파워트레인 옵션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2.5 터보 가솔린 엔진은 약 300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6 터보 기반의 신형 시스템이 적용되며 합산 출력 230에서 250마력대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이 크게 향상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매우 경제적인 면모를 보여줄 것입니다. 최상위 트림에는 3.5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며 380마력 이상의 고성능 SUV에 걸맞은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며 주행 모드에 따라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반응이 세밀하게 조정되는 스마트 드라이브 컨트롤 기능도 탑재됩니다. 또한 새로운 세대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인 H대 3.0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 보조, 곡선 주행 능력 향상, 전방 차량과의 지능형 거리 조절 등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가격은 출시 국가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국내 기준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 약 4,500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상위 트림과 하이브리드, 그리고 3.5 터보 모델은 6천만 원 후반에서 7천만 원 중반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풀옵션 기준으로는 8천만 원을 넘어갈 수도 있을 정도로 고급 SUV 시장을 정조준한 전략 모델입니다. 2026 그랜저 XG SUV는 디자인, 편의성, 고급감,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강화된 현대차의 새로운 플래그십 SUV로 평가됩니다.